간략하게 볼게요. 요한복음 11장, 요한복음 11장 간단하게 볼게요. 요한복음 11장 21절부터 27절. 요한복음 11장. 자, 성경 The Gospel of John chapter 21 verse chapter 11, sorry, chapter 11 verse 21 to 27. 자, 우리 21절부터 27절, 21절부터 읽어요. 자, 우리 찾으셨어요? 시작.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아멘. 제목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I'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Resurrection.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기독교만이 갖고 있는 정말 유일무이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축복의 날 부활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나 이단이 있었습니다. 어느 시대나 탁월한 사람들이 이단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한때 전도관이라는 천부교의 박태선이라는 사람도 교회 생활 열심히 하다가 본인이 예수라고 말하면서 타락했습니다. 전도관 맨 위에 비둘기를 달아놓고 사람들에게 본인이 예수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습니다. 지금 박태선이의 무덤에는 뼈다귀밖에 없습니다. 통일교의 문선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전 세계의 문희준이라 해서 문선명에 대한 통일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JMS는 언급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는 아마 어려움을 겪을 거니까요. 여러분, 1992년에 이장님이라는 사람이 다미선교회를 말했습니다. 그 역시 한때의 사람입니다. 영생교회 조희성이도 있습니다. 1965년부터 1985년도까지 20년에 비해서 이곳저곳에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안상홍이라는 사람입니다. 밥을 먹다가 죽었습니다. 천식으로.
누가요? 1985년에 안상홍입니다. 그가 죽자마자 그 부인 장길자가 또 자기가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이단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은 이단이며 사람에 불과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 그대로 우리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하셨어요. 누구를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 안에 산다는 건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예요. 우리는 이 땅에 살다가 모세가 시편 90편을 통하여 연수가 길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했어요. 연세가 80되면 많은 게 변해요. 인생에서 생각도 달라지고 걸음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지고 기억력도 달라지고. 근데 분명한 건 있어요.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이 땅을 떠나면 하나님 나라에 가요. 천국에 갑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주중에 목요일날 CTS에 10시 반에 가서 이민교 선교사님 몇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노량진에 있는 CTS 본부에 가서 만났는데 그때 몽골의 조슈아 뭉꾸라는 사람이 왔어요. 이 사람이 와가지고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지난 목요일날, 금요일날 얘기했던 우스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몽골 선교를 얘기하면서 그 사람과 두 사람이 한 얘기 그대로입니다. 흙은 어떻게 웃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흙은 어떻게 웃냐는 거예요. 몽골의 선교 얘기를 하면서 얘기하기에 흙은 여러분 어떻게 웃어요? 했더니 옆에 사람이 흐흐흐흐 이렇게 웃지. 흙은 그렇게 웃나요? 흙은 흐흐흐 이렇게 웃어요? 흙은 꽃 밑에 흙은 꽃봉오리에 꽃으로 웃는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이 똑같이 얘기했어요. 아름다운 나무가 있습니다. 열매 맺는 나무가 있어요. 나무의 뿌리는 어떻게 생겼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뿌리가 드러나면 나무는 죽어요. 그래서 나무가 있지만 뿌리를 잘 그리기 쉽지 않아요. 땅 속에 있는 뿌리를 그리는 건 그냥 대충 그려요. 근데 어떤 나무는 굉장히 깊게 내리고 어떤 거는 뿌리가 깊지 않아도 견디는 나무들이 있어요. 뿌리는요, 열매를 보고 그 뿌리가 견고함을 알 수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1991년도까지 몽골이란 나라에는 교회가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1985년도에 이 소련의 정치에 70년간 공산주의였던 몽골의 페레스트로이카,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개혁과 개방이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몽골이라는 나라가 공산주의로 똘똘 뭉쳐있던 소련의 지배를 받던 나라에 한국 선교사 최순기라는 분이, 미국 시민권을 가졌던 분이 이 나라에 복음을 들고 들어갑니다. 핍박을 당하였고 결국 그는 62세에 순교를 당합니다. 그러나 그가 불량했던 20대 청년 한 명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음을 가르칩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이 청년이 조슈아 문쿠라는 지역의 깡패 중에 깡패에 제가 그날 시티에서 만났는데 1m 90에 덩치가 이만한 사람을 만난 거예요. 이 친구는 40대 중반밖에 안 됐는데 자기가 아주 어릴 적에 이분을 만난 겁니다. 최순기라는 한국분을 만난 거예요. 근데 이분의 헌신과 복음 전도에 너무나 너무나 매료된 거예요. 우리 편을 홀딱 반해버린 거예요. 야, 예수 믿고 싶다. 그 예수님 만나고 싶다. 그때 최순기라는 분이 집사님이셨는데 평신도 선교사였는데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예수 믿으면 죽어도 살 것이요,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산다 라고 말했을 때 영원히 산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몰랐던 조슈아 뭉쿠라는 몽골의 청년이, 10대 청년이 깡패시라고 된 사람이 이분을 만나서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가 그때부터 복음에 미쳐버립니다. 예수를 만나요. 그래서 1년 동안에 1000명에게 전도를 합니다. 1000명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옛날 그 깡패 걔 아니야? 그분이 이 사람이 다니면서 예수 믿으세요. 나도 예수를 만나서 영원한 천국을 소유받았습니다. 이 조슈아 뭉쿠가 그 복음에 미친 자로 복음을 전하고 이게 책을 냈어요. 그 책을 한국의 CTS에서 몽골에 정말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자로 책을 내줬기 때문에 지난 목요일 날 책 출판 때문에 제가 CTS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지금 2020년에 조슈아 뭉쿠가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는 게 뭐냐면, 몽골에 1992년도까지 두 개밖에 없던 교회에 674개의 교회와 440명의 목회자가 생겼습니다. 라고 눈물을 뚝뚝뚝뚝 흘려요. 이게 바로 최순기라는 한국 선교사님이 몽골 땅에 와서 말없이 하나의 밀알이 되줬는데 그분을 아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왜? 나무의 뿌리니까. 뿌리는 보이지 않아요.
사실 흙도 우리가 잘 관찰을 안 해요. 꽃만 바라봐요. 그러나 흙은 웃어요. 뭘로 웃어요? 꽃을 보면서 꽃향기로 웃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마스크를 쓰고 계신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 본인이 비염인지 코 맹맹거리시는 분인지는 어떻게 하냐면 꽃에 굉장히 향기가 있어요. 이번 꽃이. 김남이사 맞죠? 그래서 아침에 문 열고 들어오신 분들, 코가 뻥 뚫린 분들은 야, 튤립, 장미, 꽃 굉장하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하나도 안 나요. 이거는 비염약을 사서 드셔야 돼요. 네, 코가 많이 막히신 분들이에요. 마스크가 아니면 굉장히 강하던 게 둘 중에 하나인데 흙은 그렇게 웃는답니다. 아름다운 꽃으로 웃게 되어 있고요. 뿌리는 어떻게 그리면 된다고요? 열매를 보고 뿌리를 그린다고 합니다. 몽골 사람들이 한 얘기입니다. 몽골의 우리 말하면 격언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조슈아 뭉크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한테 한국말 너무 잘해요. 한 목사님, 네, 말해봐요. 별을 언제 봅니까? 별, 해가 지고 어두울 때 보지요. 내가 사는 지역에서는 대낮에 별을 봅니다. 몽골 평원에서는 대낮에 별이 다 보인답니다. 와서 꼭 보세요. 별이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 대낮에도 별은 존재합니다. 한국에서는 대낮에 별이 안 보이지만, 한국에서는 밤이 돼야 별이 보이지만 몽골에서는 낮에도 별이 보입니다. 예수님이 내 눈에 안 보인다고 안 계신 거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에 미쳤기 때문에 3000km 말 타고 기차 타고 가서 복음 전하러 갑니다. 복음에 미친 사람입니다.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좀 약간 멍했어요. 우리는 앞집, 뒷집, 옆집에 가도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보면서도 그냥 안 믿으세요 이러고 마는데, 예수 믿을 사람을 찾아서 평원을 향하여 그 먼 길을 찾아간다는 조슈아 뭉크의 얘기를 들으면서, 아, 부활신앙을 확고하게 가진 사람들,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은 다르구나. 우리 은혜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요. 한번 예수를 믿으면 제대로 믿어보자고요. 정말 가족부터 전도해봐요. 가까운 지인, 친구부터 좀 전도해봐요. 예수를 믿다가 실족한 사람을 잘 섬겨서 다시금 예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을 가져보자고요. 그게 오늘 요한복음 11장을 통하여 주님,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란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4월 25일부터 29일까지 화수목금토를 중국을 방문합니다. 어떻게 준비될지 모르지만 13개 성에서 각자 저를 만나러 옵니다. 근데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유이목사라고 그 분한테는 제가 이제 중국어를 못하니까 통역을 세워서 이번에 오지 말라고. 이 사람은 자기의 설교 듣는 사람이 30만 명입니다. 그럼 이 사람이 오면 제가 너무 위험해져요. 이번에 오지 말고 다음에 따로 만나자고 그랬어요. 되게 실망하던데 27일 날 유이무수가 산둥에서 오기로 했는데 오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도 똑같아요. 이 사람도 지하학교에 있는 사람들 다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서 핍박을 많이 받았는데도 지금 재학생으로 공부를 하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일하세요. 이번에 졸업을 하는데 정드리무스가 십자가 떼라는데 안 떼어가지고 코로나 기간 동안에 중국 공산당이 우리는 불도저죠. 포크레인 갖고 와서 교회를 그냥 부셔버렸어요. 그래서 잡아갔었어요. 정드리무스를. 정드리무스가 한동안 안 보이더니 나타나더니 한무수 나 정더리 해가지고 이분이 졸업해 가거든요. 이번에 졸업식 때 와요. 우리 이제 사진 찍어봐야겠지만 왔는데 교회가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자기 집에서 예배드리니까 집 앞에다가 편말을 달아놔서 이곳에 드나드는 자는 한국 돈 3천만 원 벌금과 6개월 깜빵할 테니까 시진핑 정권이 굉장히 지금 최근에 힘들었잖아요. 그렇게 붙여놨어. 아예 그 집 앞에다가. 그런데도 예배를 드려. 정드리 무스가. 근데 어저께 정식으로 이러더라고. 내가 2019년부터 한무수 밑에서 공부를 했고 이제 졸업을 하는데 하나 부탁을 꼭 하고 싶대. 뭐냐 그랬더니 아주 자존심이 아니라 진짜 부탁이 있대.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박사가운 좀 빌려달래. 한국에서 오실 때 내 박사가운, 이건 목사가운, 박사가운 있잖아요. 그거 살 돈이 없다는 거야. 자기 정말 그런 말 하고 싶지 않은데 그것 좀 하나 빌려달래. 나머지 돈은 다 지하교회에 쓰여서 제가 주저하지 않고 내가 하나 사줄게. 내가 그거 선물로 하나 사줄게. 그리고 그거 간직해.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통역하는 분이 굉장히 말을 못하는 거야. 우리 정송화 사모가 조선족이신데 통역하면 말을 못 믿는 거야. 그래서 괜찮아. 30만 원이니까 35만 원밖에 안 해. 내가 사줄게, 사줄게. 그리고 그거 입을 때마다 박사라고 우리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갖고 사역하는 자로 기억해줘. 그랬더니 정들이 무스가 눈물을 핑 도는지 살짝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성은 나오는데.
여러분, 복음에 사는 사람들이 자기 교회를 포크레인으로 무너뜨릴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냥 잡아놓고 포크레인으로 십자가 안 띄웠다고 말 안 들었다고 갑자기 포크레인이 오더니 부셔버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할렐루야. 부활주일에 여러분 이 아름다운 소식과 함께 도전을 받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 자녀들 중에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으로 평신도로서 아니면 목사 안수를 받은 목회자로서 평신도면 평신도로서 하나님이 높여주셔서 그 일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요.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최순기라는 분은 보석을 만드는 일을 한국에서 주로 하시다가 미국에 가가지고 그 사람이 007 나오는 뭐 그 영화와 숀 코너리가 나올 때 썼던 보석을 그분이 만드신 거래요. 근데 그분이 돈을 너무 많이 벌다가 내가 이걸로 끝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몽골의 선교사로 들어가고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렇지만 조슈아 뭉크라는 한 청년을 만나서 복음을 전했기에 그가 수천 명을 전도하는 전도자가 되는 하나의 미랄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여기 어린아이들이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 와서 앉아 있어요. 그리고 안겨 있어요. 하나님, 이 아이들을 축복하소서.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소서. 그리고 이 아이들을 축복하는 부모님들을 축복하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축복하소서. 할렐루야. 이게 오늘 부활주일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 영광.